오늘의 메뉴는 장어탕.
삼십구 점 구 세 노총각의 쉬는 날. 쉬는 날에는 청소로 하루를 시작한다. 오월에 산 무선 청소기로 바닥을 쓸다. 청소가 끝나면 몸무게를 잰다. 몸무게는 비공개다. 잠시 앉아서 티비를 본다. 맛있는 녀석들에서 찌개가 보인다. 밀린 빨래를 정리한다. 뒤에 보이는 인형은 나의 룸메이트다. 잠시 책을 읽는다. 누워서도 책은 볼 수 있지만 책 읽다가 잠들 수 있다.
오늘의 메뉴는 장어탕.
배고파서 밥을 먹었다. 지금은 배고플 때까지 참고 먹는다. 예전에는 시간을 정해놓고 먹었다.
현재 시각은 열 시 반.
거실에 앉아서 티비를 본다. 룸메이트의 시야를 방해했다. 미안. 오후에는 산책을 나가기로 했다. 집 근처에는 아주 좋은 호수공원이 있다. 크게 한 바퀴를 돌면 이십 분이 소요된다. 칠십 분 정도 걷고 오니 어두워졌다. 나는 음악을 좋아한다. 그래서 마지막에는 복면가왕을 본다. 가왕 화이팅! 내일은 출근이다. 나는 잔다.